Need help.
Помощь нужна? Чё? Проваливай отсюда!
얘네들 좋은 사람인가?
Сука, хана тебе!
야, 나쁜 사람인가 보다. 전투! 전투, 전투. 되게 긴박한 상황이에요. 지금 어우, 야, 장난 아니다. 액션이 아주 그냥 쩌네요. 오우, 오우, 오우. 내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칼빵. 이야. 칼 맞았어요. DSA를 <laughs> 눌러야 되나? 야, 이놈의 자식아.
Сука, хана тебе!
E D. 아, 뜨는구나, 뜨는구나. 뜬다, 뜬다, 뜬다. 와, 모션이 쩐다.
Да, вот так его.
개쩔어, 지금. 지금 싸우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솔직히. <laughs> 잠깐. <laughs> 주인공이 좀 싸움 좀 해요. 그쵸? 오, 멋있어. 오, 저 양반도 좀 하네.
Падлы, мы еще поговорим с вами.
멋있어. 도망간다. 자, 이제 우리를 도와줄 거야?
Спасибо, ребята. Всю душу бы из меня вытрясли, если б не вы. Вижу, вы устали с дороги. Могу предложить вам ночлег и теплый чай с малиновым вареньем.
뭐라는 거야, 이거? 뭐라는 거예요? 네, 러시아 게임이에요. 응?
Вот так и живем.
들어왔어요, 여기?
Тяжело, конечно, но делать нечего. Словно все в прошлое вернулось.
Видел, у вас тут электростанция рядом.
아니, 먼저 때려놓고서
Не пробовали запустить систему?
우리가 나쁜 사람인지 알았나, 그럼?
Да некому. У нас жителей в поселке осталось всего ничего. Да и из тех, кто есть, вряд ли кто-то разобраться сможет.
우와.
Ладно, друзья, надеюсь, вам все понравилось. А мне пора на боковую.
자야 된대요, 이제.
Приятных снов, дядя Миш.
자러 가자. 자, 가자. 너 뭐야? 우리 나가는 거야, 그냥? Last song? 자, 어디 가야 됩니까? 담배? 아니, 이 자식 봐라. 난 담배 끊었는데? 끝이야?
끝이요? 아저씨들, 난 뭐해요? 아저씨, 난 뭐 해야 돼요? 이 양반은 꼬만가 보다.
Привет!
오, 퍼즐하고 있어, 퍼즐.
Поможешь мне собрать пазл?
퍼즐 한 판 하자, 그래. 미니게임, 미니게임. 그래, 아저씨가, 야, 이거 해줄게. 자, 잘하지. 자. 대충 이렇게 하면 돼. 야, 어렵네. 야, 못하겠다. 네가 해라.
Ну что, поможешь?
응. 못하겠어. 응? 이게 뒤지고 댕겨도 되나? 아저씨 술 한잔 할래요? 자리에 앉지를 못하는구나. 도와줘야 되나? 알았어. 해줄게. 설마 이걸 맞춰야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림이 안 보여. 이거 확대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이따가 이거는 이렇게. 맞죠? 여기다, 여기. 지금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약간씩 퍼즐이 맞아 들어가고 있는 듯? 이렇게? 이렇게? 완성? 여기가 좀 이상하네? <laughs> 아, 진짜. 아, 지금 그림이 이상해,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아, 뭔 놈의 그림이 이래. 아, 이게 오리 주댕이가 아니구나. 아, 이게 오리 주댕이가 아니었어. 됐다, 완성. 끝. 됐지 않아요? 됐어. 와, 더럽게 어렵네.
Здорово!
와.
Спасибо тебе. Попробую потом сам собрать.
아, 이 그림을 저렇게 그려놓으면 어떡해. 됐어. 뭐 보상 없는 거야? 그냥 끝이에요? 그럼 말로만 그냥 그러면 끝이야? 응? 니들은 그런 거야?
자, 이 아저씨 담배 피고 있고. 여기서 진행을 이제 어떻게 해? 이 게임은 약간 되게 불친절해요, 진짜. 퍼즐 도와주고 가셨어. 이 게임은 진짜 불친절해요. 이제 뭘 해야 되는지 이제 그 다음이 또 문제야. 다음 다음 다음이 더 문제예요, 이 게임은. 이 아저씨는 그냥 담배 피고 있고.
Петрович, ты с какого города?
응? Where are you from?
Из Липецка.
리페스크?
А, серьезно? Как же уцелеть удалось?
리페스크가 어디야?
Там, говорят, совсем тяжко было.
주인공이 거기 나왔던 소린가? 대화 끝?
Я мало что помню. Очнулся на больничной койке. Трупы повсюду. Вонь и пятна крови.
깨어나니까 병원?
На этаже парень был один.
아까 그게 꿈이 아닌가 봐.
Все бродил по палатам. О помощи звал.
주인공이 실제로 깨어났는데 병원에서 깨어난 건 맞는가 봐요.
А чем тут уже поможешь?
그 얘기하고 있어요.
Кончился парень тот. Быстро болезнь сожрала.
병원에서 깨어났는데 막 그 옆에 좀비 같은 게 있었거든요.
А у меня иммунитет оказался. Выкарабкался. Теперь даже и не знаю, что лучше.
페트로비치가 시리아 이름? 시라이, 아, 시라이? 시라 이름? 시라 이름이 뭐야? 얘네들은 왜 말이 없지? 말이 없어요. 그래서 뭐 해야 되는 거야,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지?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여기 사람 하나 있네.
Привет!
Hello. 여기 유일한 생존자들이죠, 여기.
Я тут производство стерегу.
아이워치. 그 다음에
К деду со всего городка за самогоном приходят.
Everyone. 자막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Недавно, правда, бандиты привязались. Требуют дань с бизнеса.
그 다음에
За крышу, так сказать.
무슨 말 하는 거야, 이거? 이 사람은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는 거지? 강도 얘기? 아, 걔네들이 강도였어요? 여기 같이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강도였다고? 아, 그래서 우리가 강도를 도와준 거구나. 난 그냥 같은 일행인 줄 알았어요. 이게 뭐야? 오르골?
오르골 소리는 좋네. 건전지. 할아버지랑 기타 치던 분들이 같은 일행이라고? 아까 도둑놈들은 그런 집에 간 거죠? 난 이제 그냥 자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야, 빈혈, 빈혈. 밥을 안 먹어서. 아유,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 자러 가요, 이제. 할 것도 없는데. 침대, 침대. 침대, 침대, 여기. 잠은 못 자는데? 이 아저씨한테도 말 걸어지지가 않고. 여기 앉을 수도 없고. 이거 가져가고. 아니, 대체 뭘 하는 거야, 이거? 여긴가 보다. 오케이. 힘들다. 게임이 참 힘들어요. 자는 건가? 이 게임 엔딩 볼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엔딩을 볼 수 있을라나. 응? 자고 일어났는데 되게 껌껌해. 좀비들이 습격을 해왔나? 왜. 단일 엔딩이 아니라고요? 이 사람 왜 이렇게 휘청휘청해?
Сон не приходит.
잠을 못 자.
Ага.
Да, мне тоже не спится. Одолевают кошмары из прошлой жизни.
멀티 엔딩? 이벤트인가봐요. Nightmare.
Давно спросить хотел. Откуда шрам на лице заработал?
근심이 많은 것 같다는 소리 하는 건가?
Да он из тех самых кошмаров. Автокатастрофа.
꿈 얘기하고 있나 지금?
Когда ты молод и полон сил, кажется, ничто тебя сломать не может.
상처 얘기한 거야?
И ты совершаешь глупости.
차 사고 때문에.
Много глупостей. Некоторые из которых потом не можешь забыть и простить себе.
제 앞에 있는 애 제가 차 사고가 났다는 거야? 주인공이 차 사고가 났다는 거야? 주인공이 차 사고가 나서 병원에 있었던 건가? 따뜻하게 덮어놨어. 와서 놀래. 방금 그랬어요? 저 친구가? 저 친구가 얼굴에 흉터가 있는데? 아, 저 친구가 주인공이 아니고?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이 주인공인가? 전화? 여긴 전화가 또 되나봐요. 374에 다시 해요, 다시. 전화기 하고 있으니까 다 나가. 7. 아, 노닥 게임이다 이거. 와. 4 40 0 5 2 2. 안 걸려? 된다. 아까 걔잖아. 뭐라고요? 야, 뭐야 이거? 132에 1408. 나도 예전에 한번 본 것 같아. 332에 14 4 08. 됐나?
Алло.
아, 이건가 보다. Hello? 이 되네 이제. 와.
Алло, Анюта. Привет.
아니, 번호 그냥 하나만 적어 놓으면 되지, 안 그래요? 아니, 낚시 번호를 왜 저렇게 많이 적어놨어?
Да, да.
저 누군데, 저 여자가?
Как Светик там? Ну, отлично.
누군데? 지금 전화하는 사람이?
Аня, у меня командировка планируется, может, я заеду на неделе.
그런가 봐. 그 양반을 찾으면 되는 거였네.
저 사람의 누군데?
Хорошо.
부인?
Хорошо, буду ждать. Давай. Пока.
뭐 살아있다는 소리야? 지금 게임 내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어. 응? 뭐 전화는 되나봐? 종말이 온 세계 아니에요? 전화가 돼. 과거라고?
Да?
왜 뭐야, 꿈인가 이거? 꿈인가 보다. 꿈이야 꿈.
Подъем, твою мать!
야, 누가 왔는데? 도둑놈들이 들어왔나 보다. 그쵸? 야, 묶였어. 도둑놈들 들어왔어. 자고 있는데. 스펙타클해요. 그쵸? 자, 여기다가 비벼가지고 이거 자르면 될 것 같은데? 비벼. 자, 한 번 더. 자, 됐다. 자, 이제 탈출. 다른 애들은 다 죽었나? 응? 다 죽었나봐. 여기 생존자가 나밖에 없어요. 자, 연타해야 돼, 연타. 자, 갑자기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됐어요. 그쵸? 야, 좀만 참으셨으면 여기까지 딱 보는 건데, 그치? 자, 완전 흥미진진해요. 그쵸? I need get out. 자, 빨리 밖으로 나가야 돼요. 탈출. 자, 잠입. 탈출. 망치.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이벤트. 이거는 내가 조종이 되네.
Давай, давай, старик!
블로그 리뷰 쓰면 조회수 될 것 같다고.
Вы же сами не хотели по-хорошему.
어? 뭐야, 이 사람 죽었다? 죽었어.
Так, этого тоже в тачку.
Давай, пошел.
나 이제 차 타고 어디 갈 수 있는 거다? 자, 나 이제 저 차 타고 이렇게 좋은 데로 갈 수 있어요. 아, 저거 오른쪽 밑에 저걸 왜 자꾸 떠, 저거? 어? 얘 친구 아니야? 얘 누구죠, 얘? 여기까지, 이것까지 오는데 10분이면 될 스토리를 <laughs> 응? 10분이면 될 스토리를 너무 그냥 해찌꺼리 하는데 시간을 허비한 것 같지 않아요?
Куда едем, парни?
솔직히 여기까지 무슨 뭐 스토리 아무것도 없어.
Немного проветримся.
지금 여기 세계가 왜 이렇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Эх, может, сигареткой угостишь?
Почему нет?
뭐야 이거. 야, 뜬금없이 뭐야 이거.
Давай освобожу.
뜬금없이 탈출.
Держи-ка. Трофей.
완전 쩔어불어. 자, 도둑놈을 볼까요? 뭐가 왔나? 왜 총을 딴 데다 쏘지? 나 총 생겼다.
Давай, короткую пробежку.
액션, 액션, 액션 게임. 액션 게임, 액션 게임. 앉아, 앉아, 앉아. 아, 뭐야, 나 죽었나? 아, 뭐야, 죽었나 보다.
Давай, короткую пробежку.
아, 숨어다녀, 숨어다녀. 아, 자, 잘 따라와요. 저렇게. 아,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얘도 여기 있지? 그 다음에 절로 가야 된다, 절로. 저 컨테이너 뒤로. 어? 총? 총 쏴도 돼? 자, 총도 쏘자, 좀. 나도 총 있는데. 그렇지, headshot. Headshot. 서든어택 같아. 서든어택. 자, 뛰어. 자, 티모 대우님 어서오세요. 아, 뭐야, 이거.
아, 환장한다 이거.
Эй, они сваливают!
자, 여기 숨어요.
Уходит!
숨어서 일단 얘를 죽여요. 총알이 무한이기 때문에 쏴도 돼요. 하나 죽이고, 그 다음에 일로 숨어요. 일로 숨고. 지금 괴한들한테 납치당할 뻔했는데 탈출하는 내용이에요. 아, 죽이고, 그 다음에 네, 하나 더 있죠, 여기 왼쪽에. 나 총알이 없네 이거.
Так цепануло.
아, 나 총알이 없어. 자, 도망가야 돼요. 총알 없어요. 와리가리 와리가리. 전설보행. 킵 고잉. 이 아저씨 어디 갔어? 왜 안 와? 온다. <laughs> 저 사람 봐, 저거. 총 맞은 사람, 저. 응? 총 맞은 사람이 저게. 살기 싫은가 봐. 빨리 뛰어요. 빨리 뛰어, 뛰어, 좀. 아, 여기 다 온 거야, 이제? 다 왔나 보다. 자. Maybe you have first aid kit. Med kit. 기구. 자, 받으시오.
Спасибо, друг. Вот так.
납치당하면 죽겠죠, 아마, 여기서는.
Жить буду.
자, 됐다.
Идем, нужно поскорее убраться отсюда.
치료했어요. Get out. 꼭 내가 이 사람을 납치하는 것 같다, 그쵸? 빨리 가라우. 빨리 가라우. 자, 똑바로 걸으시오. 헛된 짓 하면 쏠 거요. <laughs> 자, 똑바로 안 걸어? 빨리 가라고. 아이고, 점프. 점프하는 거예요. 주인공이 점프력이 아주 좋습니다. 됐다. 어휴, 이 게임 재밌어요? <laughs> 뭐 재밌는 것도 같아요. 재밌어, 재밌어. 빙끈이 어서오세요. 자, 이제 탈출했죠? 짐덩어리. 저도 버리고 가고 싶어요. 아까부터 이 게임을 지금 한 3시간 넘게 하고 있는데 미치겠어요.
<clears throat> 버리고 가면 게임 진행이 안 돼서. 자, 오른쪽이 주인공. 쌍둥이요, 쌍둥이. 지금 어딜 가는지 모르겠어요.
Петрович, у тебя остался кто-нибудь из прошлой жизни?
Last Life, Family, Friends,
Семья, друзья?
Семья.
My Family,
Только далеко они.
But they are far from here. 여기서 뭐 멀리 있다는 소린가 봐요, 그쵸?
Так ты их искать собираешься?
어디서 찾을 수 있냐? 죽었나? 말을 안 해.
А я как был отшельником, так им и остался. Всю молодость прожигал жизнь. Был везде и нигде, со всеми и ни с кем.
I was everywhere and now here. I was with everyone.
Люди вокруг, и там, и тут, а в душе одиночество, пустота.
People are everywhere, here and there. But I have only loneliness and... 야, 읽지도 못하겠어요. 자, 알아서들 해석하세요. <laughs> 예, 제가 영어를 못해서.
Надеюсь, хвоста за нами нет.
I hope we are not been trailed. 또 이제 다른 지역으로 왔나 본데? 외롭고 공허하대? 아, 아파트인가봐. 여기 뭐 하는 데야? 밥 먹어야 돼요. 아, 이렇게 휘청휘청하지?
Слыхал о пансионате Бор? Правительственный дом отдыха для чинушей и их семей.
여기 뭐 버스 정류장이야? 뭐야 이거? 잠깐. 여기 뭐 있나? Here you could find everything including 소세지? 저 소세지 아니죠? <laughs>
Хлеба и зрелищ.
자, 나 왜 소세지로 보이지? 응? 강당에 있네? 아, 운둔자처럼 살았다고 한 것 같아?
Мне приходилось бывать здесь.
어디서 숨어 지냈나봐?
Многое тут скрыто от глаз обывателя.
야, 강당, 강당. 극장인가봐 여기, 그쵸? 여기서 러시아 그거 발레단 이런 거 공연하고 이랬나봐요. 에볼루션. 저게 혁명인가요? 혁명? 모르겠어. 푸틴인지. 푸틴인가 저거? 어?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맞는 거 같은데? 그쵸? 푸틴인 거 같아. 그쵸? 안 열려요 이거. 그래서 어디 올라가야 되나? 야, 너무 넓어서 지금 불안하다. 어? 사람 있네 여기? 사람? 죽었어요 사람이. 어? 아 깜짝이야. 와 대박 놀랐네. 와. 아 이거 갑자기 갑툭튀가 있어요. 아 깜짝 놀랐어. 아 부비트랩에 죽었어. 부비트랩. 아 이런 망할.
Слыхал о пансионате Боа?
아 또 여기서 또 시작이야.
Правительственный дом отдыха для
저거는 해제 못하는 것 같은데. 부비트랩은 해제 못하는 거 아니에요? 돌아가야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이렇게 넓은데 여기서 뭘 찾아야 하는 거야 도대체. 야, 일단 조심해서. 후레쉬 건전지 안 열리고. 근데 이 게임은 여자 생존자가 없어요. 다 남자야. 다 남자, 다 남자.